안녕하세요. 노지사랑 가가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노지는 용인시 처인구 이동읍에 위치한 조용한 노지 장소입니다. 이곳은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수원 오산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가볍게 차박하시기 좋은 장소입니다. 하늘에서 바라본 오늘의 노지 모습입니다. 새들의 고향인 것처럼 철새들을 많이 보실 수 있는 곳입니다. 가끔 고라니가 나타나기도 하는 자연 보존이 잘 돼 있는 곳입니다. 주소지로 찾아가시면 구십이라고 적힌 환풍기를 지나자마자 내려가셔야 합니다. 경사가 완만하지만 일반 승용 차량도 진입이 가능합니다. 내려가셔서 길이 낮은 곳을 지나시면 두 갈래 길이 나옵니다. 먼저 좌측 사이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이곳에서 좌측 차박하실 수 있는 공간이 크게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이쪽도 차박하실 수 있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곳은 승용차는 무리일 듯 합니다. 에스유브이 차량이시면 이곳까지 내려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우측길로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좌측에 보이는 평평한 땅에 승용 차량도 차박 가능합니다. 넓게 사이트 형성되어 있습니다.
계속 가시다 보면 차박하시기 좋은 장소가 있지만 이곳은 에스유브이 차량만 진입이 가능해 보입니다. 입구에 턱이 좀 높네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노지는 가벼운 마음으로 부담없이 차박하시기 좋은 장소로 접근성이 좋아 퇴근박으로도 훌륭한 장소입니다. 먼 거리를 다니시기 힘드실 때 한 번씩 찾으셔서 클린 캠핑 해주신다면 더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 더 좋은 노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